오늘도 반갑습니다. 저는 교실 떠난 국어교사 박전현입니다. 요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노래는 아마 BTS 노래겠죠. 옛날에도 그 대표적인 그런 노래가 있었겠죠. 그 민요인데요. 옛날의 민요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아리랑입니다. 그 아리랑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지역이나 시대에 따라 많이 달라졌는데요. 아리랑 타령이라는 노래도 있습니다. 노래로 풀어낸 백성이 수난받는 현실 풍자라고 했는데요. 일제강점기의 우리나라 현실을 잘 보여줍니다. 여기 보면 일본식 가옥이 있고 이것도 전차도 있죠. 전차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 또 리어카입니까? 리어카를 끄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전차를 타는 사람과 또 리어카를 끄는 사람은 또 많은 차이가 또 있었겠죠. 자, 당시 생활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자, 도움되는 국어 자료 만들어 보겠습니다. 블로그, 유튜브, 인플루언서 구독, 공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길잡이입니다. 노래로 풀어낸 백성이 수난받는 현실 풍자. 이 노래가 그렇다는 겁니다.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의 비애, 비애는 슬픔입니다. 자, 민요 아리랑 타령 해설. 문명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요즘 직접 느끼고 있습니다. 자, 농사 짓던 조선이 일본의 이익을 위한 근대화로 인해 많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이 작품은 구한말부터 일제강점기에 이르기까지 민족의 불우한 역사를 풍자하고 그로 인해 피폐해진 민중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세련된 언어와 화려한 시적 수식보다는 솔직하고 직설적인 어법으로 현실을 날카롭게 비판하는 풍자 정신이 두드러지는 작품입니다. 이 노래는 우리의 민요 아리랑을 바탕으로 구한말에 발생하여 일제강점기까지 불리던 노래입니다. 자, 함께 읽으면 좋은 작품 염상섭 만세전이 있는데요. 자, 만세 전날 우리나라의 모습인데 그 마지막 부분에 이 아리랑 타령의 한 부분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그걸 봐서 이제 아리랑 타령이 그 당시를 시대적 배경으로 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이해의 배경입니다. 이 노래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민요인 아리랑의 한 종류로 위기에 처한 민족의 현실을 정확하게 반영하고 비판적인 태도로 날카롭게 풍자하고 있습니다.
1연 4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 3음보, 1형은 3음보입니다. 형식을 취한 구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민중에 의한 공동작이므로 한 사람이 했는 게 아니고 특정 시대에 그 다음 시대에 이런 노래들이 모여서 공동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전체 구연이 동시에 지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씩 지어진 것이 시간이 흐르면서 덧붙은 적층문학이다. 자, 적층문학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구비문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민씨 세도정치, 신식 군대조직, 전차 건설, 경제적 수탈 등 시대 순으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는데, 자, 이처럼 각연의 내용이 시대에 따라 달라지고 있는 것도 적층적 성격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 노래는 풍자성이 두드러집니다. 위기에 처한 민족적 현실을 반영한 노래로 민중들의 구체적 삶이 소박하고 직접적인 언어, 바로 민중들의 언어죠. 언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민씨의 세도 정권에 대한 비판으로 시작하여 민중의 삶의 터전이 파괴되는 잘못된 개화정책에 대한 비판에 이르기까지 우리 민족이 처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민족 개개인의 삶과 직결될 뿐만 아니라 민족사와도 연결되는 것으로 우리 민족의 삶과 정서를 절실하고 진솔하게 담고 있는 우리 근대사의 기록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노래를 통해서 당시 사회를 볼 수 있다는 뜻이죠. 자, 작품 읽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뒤에 감상하기 가면은 어차피 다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좋으면은 읽겠는데 제 목소리도 안 좋죠? 자, 감상하기입니다. 이씨의 사촌이 되지 말고, 자, 이씨는 고종이죠. 조선의 왕족이 이씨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씨의 사촌은 왕족이죠. 아주 사촌간이니까 가까운 왕족이다. 그죠? 사촌이 되지 말고, 민씨의 팔촌, 민씨는 명성황후죠. 팔촌, 자, 명성황후의 일가들은 외척이죠. 자, 왕의 사촌보다가 민씨의 팔촌이 더 권세를 누렸다. 왕족보다 외척의 권세가 강함을 비슷한 구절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슷한 구절을 반복해서 강조하는 표현법이 대구법이죠. 자, 대구법은 유사한 구절의 나열이고요. 대조법은 내용이 반대되는 게 대조법입니다. 요즘 수능에서 대구법이라는 말은 절대로 안 나옵니다. 학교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나옵니다. 비슷한 형식의 구절을 반복해서 강조한다.
자, 배경은, 이거의 배경은 대원군 하야 후, 대원군이 물러난 후 명성황후 친척들의 세도 정치가 굉장히 강했던 그 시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앞 두 구절인데요. 요거는 보면 이씨의 사촌이 되지 말고 민씨의 팔촌이 되려면 삼음보죠. 한 행은 삼음보인데 앞 두 행은 먼저 부르는 선창입니다. 요걸 먼저 부르고 나면 선창이 있으면 뒤에 후창이 있겠죠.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배 띄어나 노다가세. 이것도 삼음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배 띄어라 노다가세. 자, 요 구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반복되는 후렴구로 후창. 이 아리랑 타령은 선후창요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세상이니 왕의 사촌보다가 왕비의 팔촌이 더 힘을 부는 이런 세상이니, 아이고 우리 할 것 있노? 배를 띄어서 놀기나 놀자. 이건 자조적이죠. 체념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 향락적인 삶의 태도. 뭐 좀 더 심한 말 나오면은 정말 엿 같은 세상, 아이고 막 대충 살다가 가자, 이런 이야기죠. 자, 외척의 세도에 의한 국정문란 비판입니다. 자, 남산 밑에다 장충단을 짓고, 우리 옛날에 노래 중에 장충단공원, 안개 낀 장충단공원 이렇게 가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요. 장충단은 명성황후가 시해당한 명성황후 시해 사건과 구식 군인들이 반발한 임오군란에서 희생된 사람들을 위한 제단입니다. 그 제사 지내는 장소란 뜻이죠. 이 사건 이후에 문학대 장단에 받들어 충만한다. 자, 이 사건 이후에 신식 군대들이 설치되었는데요. 이들은 실전 훈련보다가 의식 훈련만 하는 그런 군대였습니다. 실전 훈련보다 의식 훈련만 하는 신식 군대 풍자. 군인들은 뭐 싸우고 이런 걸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매일 받들어 총, 받들어 총만 하니까 이건 안 된다 이런 뜻이죠. 요런 것과 관련된 속담이나 성어가 이런 게 있는데요. 빛 좋은 개살구다. 보기는 그럴듯한데 먹을 건 없다는 거죠. 유명무실하다. 이름은 있는데 알맹이는 없다. 자, 요건 배경이 신식군대 별기군 창설 이후의 상황입니다. 신식군대가 설치되었지만 이들이 전투 능력이 없는 그런 군대였다. 자, 요거는 후렴구죠. 자, 요거는 선창, 요거는 후창하는 선후창요입니다. 자, 실속 없는 신식 군대에 대한 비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리랑 고개다 정거장 짓고, 아리랑 고개는 아마 우리 민족의 어떤 그런 고개겠죠. 민족의 정서가 담긴 그런 고개인데요. 정거장을 지었습니다. 이거는 힘든 민중의 삶과는 관련이 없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건 어떤 문명 개화죠. 우리 민족의 어떤 전통적인 고개에 이런 정거장을 지었는데 전기차 오기만 기다린다. 전기차, 아까 앞에 전차 봤죠? 전기차는 전차인데 이것도 요즘은 필수품이죠. 지하철 필수품인데요. 당시에 보면 민중의 삶과는 별로 관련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정거장, 전기차는 문명 개화를 뜻합니다. 자, 배경은 이거는 전차가 개통된 상황입니다. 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배 뛰어라 노다 가세. 자, 민중의 삶과 유리된 개화를 비판 풍자하고 있습니다. 문전의 옥토는 어찌 되고, 문전의 옥토는 이거죠. 삶의 터전, 일상적 삶의 공간. 앞에 나오는 그 아리랑 고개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쪽박의 신세가 웬 말인가. 쪽박은 바가지잖아요. 이건 동양 그릇이죠. 우리 옥탑은 다, 문전 옥토는 다 빼앗기고 바가지 들고 거렁지를 한다는 뜻이죠. 일제의 수탈로 피폐해진 삶입니다. 배경은 일제강점기 수탈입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배 띄어라 노다 가세. 일제 수탈로 피폐해진 백성들의 삶을 보여줍니다. 밭은 흘려서 신장로 되고 집은 흘려서 정거장 되네. 자, 이렇게 억새가 올라온 거는 뭡니까? 우리 민족의 삶의 터전이고, 신장로 정거장은 개화 문명이죠. 자, 삶이 피폐해진 원인인데 이것도 대구법이죠. 비슷한 구절을 나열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또 대조도 될 수 있겠네요. 밭과 신장로, 집과 정거장은 또 대조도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의 터전이 되고 이런 것들이 문명 개화가 되니까 이건 대유법도 됩니다. 자, 잘못된 근대화다. 자, 배경은 일제강점기 잘못된 개화 정책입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배 뛰어나 노다가세. 자, 삶의 터전을 없애는 근대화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말깨나 하는 놈 재판소 가고, 말깨나 하는 놈, 말하려면 뭐 좀 공부한 사람이겠죠. 똑똑한 사람. 여기 말깨나 하는 놈은 똑똑한 사람이면서 일제에 저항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은 감옥에 갔죠. 일깨나 하는 놈은 공동산에 간다. 일깨나 하는 놈, 일 잘하는 사람. 공동산은 공동묘지가 있는 산, 그 일하다 죽는다는 뜻이죠. 혹독한 노동착취로 죽는다는 뜻입니다.
요즘도 뭐 건설 현장에서 그런 모습이 더러 보이죠. 배경은 일본의 탄압과 노동 착취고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배 띄어라 노다 가세. 자, 일제의 언론 탄압과 노역 비판입니다. 애 깨나 낳으련 갈보질하고, 이건 뭡니까? 결혼해서 애 낳아야 할 보통의 여인이 몸 파는 일을 한다. 이건 어떤 상황입니까? 몸을 팔아야 먹고 사는 비참한 현실이죠. 목도깨나 매는 놈 부역을 한다. 목도깨는 짐을 옮기는 도구입니다. 여러 사람이 이제 무거운 거 들고 목에 걸고 이렇게 짐을 옮기는 거겠죠. 부역은 의무적으로 행하는 힘든 노동입니다. 말해서 너와 일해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남자들은 노역을 당한다. 이거는 삶의 터전이 파괴된 민중들. 그 뭐 애 낳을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하고, 일해야 할 사람들은 맨날 부역을 하게 먹고 살기 어렵겠죠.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배 띄어라 노다 가세. 자, 여자들과 남자들의 수난받는 현실, 결국 우리 민족이 수난받는 현실입니다. 신장로 가상다리 아까시남근, 아까시나무는, 자, 신장로는 가장자리는 옆이죠. 신장로 옆에, 신장로는 이거는 개화 문명을 상징합니다. 아까시남근, 아까시나무는, 아까시나무 알죠? 봄이면 하얀 꽃이 피고 잎은 타원형으로 이렇게 달려있죠. 가위바위보 하면서 잎사귀를 떼어내던 그런 놀이도 했던 기억도 납니다. 자동차 바람에 춤을 춘다. 신장로와 자동차는 이거는 문명 개화를 상징하죠. 이거는 뭐 시각적 이미지로 그 풍경을 보여주는데요. 자, 자동차가 지나가는 풍경을 보여줍니다. 자동차가 지나가면은 그 나뭇잎이 흔들리잖아요. 백성의 삶과는 괴리된 모습. 옛날에 뭐 신장로에 자동차를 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그러면 요즘 자동차세가 비싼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산타페를 타고 다니는데요. 그 세금이 1년에 40, 뭐 한 4만원쯤 내는 것 같은데요. 요즘 뭐 몇 억짜리 집을 갖고 있어도 44만원 세금 안 내는 사람도 많죠. 자, 배경은 백성에게 도움되지 않는 신문물 등장입니다. 오타가 있네요. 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배 띄어라 노다 가세. 자, 백성의 삶과 결의된 개화입니다. 그 현실에 대한 풍자 비판이 나타나죠. 자, 먼동이 트네 먼동이 트네 이 반복되네요. 자, 이런 상황에서도 동이 튼다. 먼동이 튼다는 것은 희망이 보인다, 이런 뜻이죠. 미친님 꿈에서 깨어났네. 미친님이 아마 이런 건 아닐까요? 희망의 내일을 열 수 있는 존재.
또는 자, 미친님이, 이런 미친님이 나와서 현실을 바꿀 것이다. 자, 미친님이 현실을 바꾸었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배 띄어라 노다 가세. 자, 희망의 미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갈래는 민요입니다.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민요죠. 구비민요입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구비민요. 지금은 물론 문자로 쓰여 있죠. 자, 성격은 풍자적이고 비판적이고 적층적인데, 적층적은 입에서 입으로 전하는 성격입니다. 주제는 민족의 현실에 대한 비판과 풍자입니다. 또 구한말에서 일제강점하에 이르는 시기의 민족의 현실 특징입니다. 구한말 일제강점기 민족 현실에 대한 민중들의 비판의식을 노래했다. 자, 내용은 현실에 대한 풍자, 형식은 보편적인 민요입니다. 구비문학의 적층성, 자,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성질이 잘 드러납니다. 그 시대별로, 연대별로 쭉 있었던 일들과 그에 대한 생각을 풀고 있잖아요. 많은 구비문학과 달리 당대의 구체적 사건을 들어 노래하고 있어서 발생 시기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의미 있는 것이죠. 문화의 어떤 사회적 역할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일상적 용어로 삶의 비애의 원인을 구체적으로 직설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면 여자들은 뭐 갈보지를 하고 이런 게 있었지 않습니까? 민중의 상황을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정서를 절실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민요 양식이 개화기 시가로까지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아리랑이 아리랑 타령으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삼음보의 음보열, 뭐 한 행은 삼음보죠. 자, 이행 대구 형식으로 운율을 형성했고요. 대구법이 가장 대표적인 표현법입니다. 반복법도 있고 대유법도 있었습니다. 대구법과 대유법. 대유법은 부분으로 전체를 나타내거나 또 관계 깊은 것으로 다른 것을 나타내는 게 대유법입니다. 자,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시상 전개입니다. 가창 방식은 선후창요입니다. 시대의 상황을 노래한 선창과 반복되는 후렴구 후창이 있습니다. 자, 활동하기는 문제은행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좋은 자료로 보답하겠습니다. 네이버 구글 다음 어디서나 검색은 박전현입니다.